저희 이제 계속해가지고 한동훈 지금 대표가 당대표 되고 난 뒤에 인터뷰를 또 하고 있는데 그 인터뷰 내용도 벌써부터 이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네네, 갔다 오십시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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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우리 긴급 지금 상황입니다. 주차, 주차?
예, 예.
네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아, 괜찮으십니까?
예, 예.
네. 그럼 다시 또 저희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지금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게 있는데 저희 하나 글 띄워주시면은 한동훈 당선 1시간 만에 도발 온이라고 하면서 요 지금 게시물이 베스트 갤러리에 또 저렇게 베스트 글로 올라가 있더라고요.
네. 어. 어.
그래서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는지 제가 좀 보니까 한동훈 대표가 당대표 되고 난 직후에 했던 언론 인터뷰, 그게 지금 좀 화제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음.
첫 번째 일단 영상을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고 어떤 얘기 나오는지 저희가 하나하나씩 좀 짚어보겠습니다. 영상 틀어주시죠.
한겨레 신문의 신민정이라고 합니다. 그 향후에 당직 인선하실 때 혹시 소위 말하는 친윤석열계 의원님들도 기용하실 계획이신지 궁금합니다.
저는 우리 당의 앞으로 친한이니 뭐 이런 친누구니 하는 식의 정치 계파는 없을 거라는 약속을 드립니다. 예를 들어서 친한이라고 했을 때 저랑 같이 가는 사람들이 제가 잘못된 행동을 하더라도 저를 무조건적으로 지지하고 추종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라면 우리 당에는 그런 사람들이 없을 겁니다.
자, 그러니까 첫 번째 나왔던 질문이 인사 관련된 문제인데 아무래도 이제 아까 변호사님 얘기하신 것처럼 친윤과 친한 이게 잘 좀 조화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예, 예.
그래서 이제 당대표가 임명하는 지금 이제 자리가 세 개가 있는데 정책위 의장과 그다음에 지명직 최고위원, 그다음에 사무총장 세 개인데 그 세 명 자리에 누가 이제 들어가냐가 앞으로의 약간 뭐라고 할까요? 국민의힘이 용산에 보내는 윤석열 대통령한테 보내는 메시지가 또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네, 예, 예.
그 정책위 의장 자리에 지금 누가 들어가냐가 조금 포인트긴 한데 가장 유력한 거는 정점식 현재 지금 정책위 의장이 연임을 계속한다. 요게 지금 가장 좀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
나,
그도 그렇게 친윤 쪽에 좀 정책위 의장이 한 분 좀 앉아 계시면 뭔가 좀 그래도 한동훈 지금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과 용산에게도 내가 좀 협치하겠다라고 하는 의지를 좀 강력하게 피력할 수 있는 그런 또 메시지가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또 일각에서는 그런 얘기도 있어요.
네.
아예 그냥 한동훈 체제를 더 견고히 하기 위해 가지고 그래도 상징적으로 친윤은 데려오되 의결권이 없는 그런 어떤 자리를 좀 주는, 뭐 예를 들어서 뭐 사무총장이 됐거나 뭐 이런 자리를 좀 줘가지고 약간 균형을 맞출 수도 있다.
음.
뭐 여러 가지 지금 얘기가 나오고는 있습니다.
음.
근데 봤었을 때 한동훈 대표가 막 이렇게 일방적으로 다 친한으로 채울 가능성은 별로 없어 보여요, 변호사님.
예, 예.
네.
그리고 그 한동훈 당대표는 이제 새로운 도전에 전 직면했다고 보는 게요.
새로운 도전에.
당대표가 됐다고 해서 좋을 게 하나도 없는 게 보세요. 지금 최고위원이 선출된 구조도 한번 보세요. 2대3 구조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이게 본인이 5명을 다 본인 사람으로 지금 앉히지도 못했잖아요. 그리고 또 이제 뭐 박정훈 후보 예, 안 됐고 그러다 보니까 2대3 구조란 말이에요.
안 됐죠.
거기다가 이제 본인이 본인 마음대로 할 수도 있는 상황도 아니고 그다음에 지금 정책위 의장은 정점식 위원장이 지금 하고 있잖아요.
네네.
정점식 위원장 그 우리 옆 동네 통영 예, 삼선 의원이시고 예, 제가 그 사모님 그 저기 장례식장도 갔다 왔거든요.
아, 네네네.
그 선거 중에 그 바쁜 선거 중에 예, 그리고 또 이제 검찰 출신이시기도 하시고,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대통령실하고의 이제 교류가 있으신 분이시죠.
오. 합리적인 분이십니까? 어. 음음. 음.
저하고 같은 날 압수수색 되시고, 그거 고발 사주.
아이고야. 아, 고발사주로.
그분이 그때 당시 이제 그 이제 법률자문위원장, 제가 위원, 담당 변호사 그렇게 이제 압수수색 같이 다녔고요.
음음. 음.
고생도 많이 하셨고 그 때문에 대선 캠프를 못 들어갔다니까요.
어.
둘 다 수사를 받는 바람에.
음.
아무튼 그리고 고생도 많이 하셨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소통도 잘 하고 계시고 해서 저는 유임하는 것도 상당히 나쁘지 않다.
음. 네, 용산이랑 소통도 좋고.
대신 이제 사무총장은 이제 그 한동훈 당대표가 쓰기 좋은 사람으로 하는 게 맞지 않느냐.
음.
뭐 이전에는 이제 장동혁 사무총장이 했었는데,
음. 배현진 의원도 좀 거론되더라고요, 사무총장에.
예, 뭐 상관은 없고요.
음.
예. 그래서 아니면 이번에 그 아쉽게 낙선한 예, 송파에 박정훈 의원이 들어오는 것도 뭐 나쁘지는 않는 것 같고요.
음. 박정훈. 음. 음. 음.
예.
약간 그러니까 당 내부적으로 지금 이제 얘기하신 것처럼 최고위원은 3대2 구조가 지금 돼 있다 보니까 예, 약간 그거를 어떻게 좀 그 맥락 속에서 좀 밸런스를 잘 맞춰 나가는 게 필요해 보이고요.
균형감이 있다는 거죠. 예.
그리고 이번에 인터뷰에서 민주당이 한동훈 대표가 된 직후에 바로 또 특검법을 발의하겠다라고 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한동훈 또 대표가 한 얘기가 있습니다. 그것도 바로 좀 들어보시죠.
민주당이 내일부터 이제 대표님 관련 특검법을 법사위에 회부하는 걸 검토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시는지 어떻게 대응하실지 궁금합니다.
그 특검이라는 게 뭔지 아세요? 의혹이 있고 국민적인 의혹이 있어서 하는 거잖아요. 근데 그건 그냥 저를 어떻게든 해코지하겠다는 목적 말고는 그 내용이 뭔지 모르죠. 있더라도 너무 황당한 내용들이잖아요. 경찰 수사에서도 무혐의가 났고, 그리고 그 이후에 경찰의 수사심의위원회에서도 무혐의가 난 사안이죠. 대단히 공격적인 수사를 했던 지난 정부의 공수처에서도 무혐의를 냈던 사안이잖아요. 그리고 나아가서 뭐 이런 것도 있던데요. 검수완박의 문제점을 타파하기 위해서 제가 검수원복 시행령을 했잖아요. 법무장관 때. 국민 여러분이 모르실 텐데 민주당이 말하는, 조국당이 말하는 특검에 그게 대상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게 왜 특검의 대상이죠? 상줄 일이지.
저 얘기는 저도 좀 처음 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검수완박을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었을 때 시행령을 통해서 검수원복을 했고, 그거 덕분에 이제 무고죄에 대한 수사도 검찰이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, 뭐 화성 이번에 또 뭐 동탄 뭐 그런 논란도 있었습니다만, 그렇게 이제 좀 검수원복을 했는데 그것도 이번에 민주당과 조국혁신당이 된 특검 안에 들어가 있나 봐요, 대상으로. 좀 뭐 말이 안 되는 얘기 아닙니까?
그냥 특검 중독자예요.
예.
그러니까 사유가 안 되는 특검을 하겠다라는 거잖아요.
사유가 안 되는.
사유가 자기네들이 만들어 놓은 공수처에서 무혐의 나온 걸 도대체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.
그렇죠.
그건 더 이상 할 것도 없는데. 그러면은 사유가 있어야지 특검을 하고, 그 사유가 소위 말하는 이제 수사 미진이라든지 수사를 했는데 어떤 뭐 객관적인 자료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힘의 원리에 의해서 수사기관이 제대로 수사를 하지 못해서 일부가 누락됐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나와줘야 되는데 없어.
그렇죠. 아무런 근거가 없어요.
사유는 또 수사 당시에 있었던 사유도 아니야. 생각해봐요. 그때 검수 원복 시행령에서 몇 개 넣었다? 그게 탄핵 사유. 그게 특검 사유예요.
특검 사유는 말이 안 되죠.
아니 그건 절차가 다 오픈돼 있는 거잖아요. 그걸 무슨 특검을 해요 그걸 가지고.
뭘 밝혀낼 게 있다라는 거죠.
그러니까요. 그건 정치적 책임을 지는 거지.
네.
그렇잖아요. 그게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말씀대로 애당초 그 검수원복을 시행령 했던 거는 정치적으로 뭔가 책임을 져야 되는 문제인 거지.
특검이 뭔지를 모르는 것 같아요.
이게 무슨
당연하죠. 그리고 자기네들이 바꾸면 되잖아요.
예.
그러면.
그렇죠. 바꾸면 또 되네.
자기네들이 정권 잡아서 바꾸면 되잖아요. 그럼 뭘 지금 그러고 있지?
그러니까요. 지금 그래서 한동훈 특검법을 발의하겠다라고 하는데 거기 들어가 있는 내용이 아까 전에 이제 한동훈 대표가 지적한 것처럼 경찰 수사에서도 불송치가 되고 수사 심의에서도 마찬가지로 불송치가 되고 그 공수처에서조차도 민주당이 만든 거기서도 이제 불기소 처분이 됐던 사안이다라는 지적도 있었는데, 그리고 또 이번에 장예찬 전 최고가 터뜨렸던 그 댓글 문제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
그것도 마찬가지로 민주당에서 지금 특검을 하겠다, 조국 혁신당이 특검하겠다라고 하는데 그거에 대한 한동훈 대표의 입장도 저희 같이 한번 좀 들어보시죠.
<laughs>
틀어주시죠.
그리고 댓글 얘기? 댓글 뭘 어땠다는 얘기예요. 저는 전혀 알지도 못하는 내용이고, 만약 그런 식으로 댓글을 얘기한다면 오히려 민주당 쪽에 있는 무슨 DD 리스트인가 뭐 이런 유의 얘기들 많았잖아요. 그쪽이야말로 매크로라든가 어떤 댓글팀을 운영하는 손가락 혁명군이라든가 그거 파다 보면 이재명 대표 나오지 않겠어요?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. 뭘 특검하겠다는 겁니까?
야, 그러니까 일단 명확하게 얘기를 합니다. 자기는 일단 댓글팀 그런 거 없다. 근데 반대로 저희가 대선 때 생각해 보면은 왜 개딸 그 홈페이지가 논란이 된 적이 있었거든요. 그 인터넷 사이트 같은 거를 만들어서 거기 들어가 보니까 뭐 호감도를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기사들, 댓글을 달아야 되는 기사들, 뭐 이런 식으로 다 정리가 돼가지고 리스트가 쭉 정리가 돼 있는 게 있었죠.
당연하죠.
예.
그들은 2017년도에도 언론 장악 문건을 만들어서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행동 강령을 만드는 사람들이에요.
행동 강령까지.
그렇게 해야 그게 언론 장악, 그다음 댓글 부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지. 아니, 그런 게 존재하지 않는데 무슨 댓글이에요.
그렇죠. 오히려 이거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
내가 말했잖아요. 저번에 킹크랩이나 박달 대게가 없으면 안 된다니까요.
김경수는 킹크랩이 있고 거기에 맞먹을 수 있는 박달 대게 정도는 있어야.
킹크랩, 박달 대게 정도는 있어야 된다니까요.
네. 그러니까요. 근데 지금 아무런 근거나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리고 한동훈 지금 이제 대표도 당연히 그게 없다라고 밝히고 있고, 오히려 이게 만약에 진짜로 조국혁신당이 특검을 한다면 아예 그냥 받아버렸을 때 이거 그럼 양쪽 그냥 다 털어보자.
예. 그렇지.
민주당이랑 우리 다 털어보자.
이거 댓글만 갖고 털 것 같은 민주당이 더 털릴 게 많지 않을까요?
<laughs> 그러니까 과거에 추미애가 그렇게 난리를 쳐서
아니 봐봐요. 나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단톡에서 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한동훈을 지지하자라고 막 해서 사람들이 그걸 행동에 옮겼어요. 개딸방은 어떨 것 같아요?
아.
개딸방은 아니 당대표 <laughs> 선거에서 90 몇 프로, 8%, 90 몇 프로?
98% 나오죠.
98%.
네.
아 그렇게 나오는 당에서 그 단톡 한번 까보자니까요.
네.
거기서 도대체 아니 거기서 도대체 어떤 이야기 오고 가는지 한번 까봅시다 한번.
조선노동당이에요. 네.
거기서 국민청원 그거 있잖아요. 그거 뭐 몇만 만들었죠 그거?
이번에 네.
대통령 탄핵 그 몇만 5만? 뭐 3만?
5만 원 기준이었고.
3만?
예.
그거 어떻게 만들지 한번 보자니까요. 그거 보면 다 댓글 부대들이지. 아 그런 식으로 특검할 것 같으면 대한민국의 경범죄도 특검해야 되고 다 특검해야죠.
그렇죠. 맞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한동훈 대표가 지금 이게 당대표가 된 지 1시간 만에 했었던 얘기들인데 약간 좀 이런 좀 그러니까요.
이게 왜 도발이죠 근데 제목이?
예, 도발이라기보다는 반격이라고 해야 될지.
아 반격이 아니라 이거는 그러면은 말을 하지 말란 뜻인가?
예.
저 정도 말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렇죠. 그래서 지금 우리가 국민의힘에게 당대표에게 바랐던 모습이 약간 요런 모습이에요. 잘 싸울 수 있는.
아이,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런 거 있잖아요. 당당하니까 할 수 있는 말이잖아요.
그렇죠.
저 모습에서 우리가 느끼는 건 다른 건 빼고 저 사람이 말을 잘한다 안 한다가 아니라 아 당당하구나 진정성이 있구나 그것만 느껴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렇죠.
그 더 이상을 뭘 느껴요?
맞습니다. 그렇게까지.
그리고 우리 서정욱 또 우리 선배님, 서정욱 선배님 최고의 패널로 요즘 승승장구하고 계시잖아요.
예. 네.
서정욱 선배님 저 많이 좋아하고 친하거든요.
네네.
저도 많이 도와주셨고 우리 승승장구 하셨는데 이번에 그 예측을 잘못하셔가지고 왜 그거를 에?
승승장구 하셨는데 네. <laughs>
그 저기 뭐야 대결 한 번 더 한다고 우리 뭐죠 그거?
네. 경선. 아, 결선.
결선 한 번 더 한다.
예.
아무리 봐도 결선할 수 있는 지금 여론조사 결과가 안 나오는데 아 이거 선배님
예. 자기 방송직을 거셨었거든요.
아 그러니까 아니 저번에도 그때 서정욱 변호사님 저번에도 그 걸었었어요.
<laughs> 예.
내기했어서 아니 이재명 구속된다고 걸었었어요.
총선 때도 뭐 있었어요. 아, 그래요? 뭐 왼팔인가 뭘 걸었는데.
그때 뭐 걸었는데 안 돼 잘.
<laughs> 이미 왼발 없으시거든요. 왼발 없으신데 방송직까지 걸어가지고 어제 또 CBS 나와서 사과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자기가 뭐라 하셨더라?
아 서정욱 변호사님 좋은 사람이에요. 예.
권력, 아, 뭐라 하셨지?
착한 사람이에요.
뭐에 이제 눈이 멀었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사과하시는.
아예 그거보다는 본인도 방송을 하고 막 워낙 이렇게 많은 지지를 얻다 보니까 당연히 어떤 이제 그 선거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결과를 점쳐야 되는 막중한 책임이 있는 사람이잖아요.
네네.
그래서 근데 결과를 그냥 너무 쉽게 점을 치면 재미가 없잖아 사실은.
아, 그래서 좀 방송용으로.
그러니까 그때도 뭐라 했냐면 저하고 방송할 때 선대위원장 이제 한동훈 뭐 있잖아요. 그다음 비대위원장 원희룡 이렇게 점을 쳤었거든. 그러니까 반대로 <laughs> 그때도 틀렸어.
<laughs>
서정욱 변호사님 자주 틀리세요. 너무 그렇게 섭섭해하지 마시고.
네, 그렇습니다.
예, 잘 틀리세요. 예.
그래서 우리 서정욱 변호사님 빨리 없어진 왼팔 찾아오시길 부탁드리면서 요 얘기 한번 정리를 해보고요.
예, 찾아오시기를 바랍니다. 예.